이분뉴스 대표기자 강지호입니다. 저는 지귀연 판사가 담당하고 있는 내란 재판을 대부분 참여한 경험을 공유하려고 여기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첫 번째로는 지귀연 재판부 방청객 보호 문제와 관련돼서 말씀드리겠습니다. 6월 26일 김용현 내란 주요 임무 종사 10차 공판 기일 때입니다. 증인으로는 오영대 국방부 인사기획관이 나오게 되었고요. 증언으로서 김용현 전 장관이 계엄 이후에 오영대에게 국방부 일반 명령을 전달하였습니다. 일반 명령은 장군부터 부사관의 인사와 관련된 것과 지원 부분이 적혀 있었습니다. 증인은 이례적인 상황이라서 온나라 시스템이 아닌 보고서로 작성 후 증인만 사인하고 상관들에게 사인을 받지 말라고 지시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김용현 측 변호인은 보고서 사인 더 이상 진행하지 말라고 한 것이냐, 증인이 왜 판단하냐고 하면서 증인 무능한 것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때 방청객은 김용현 변호인 측에 맞는 추임새를 넣었고 욕도 한 사실이 있습니다. 실제로 오전 재판이 끝나고 난 이후에 증인이 나가는 도중에 밖에서 만나면 뭐 어떻게 하겠다라는 등을 저도 실제로 들은 바가 있습니다. 오후 재판이 진행되었을 때 검찰은 오전에 증인 퇴정 이후에 방청객 일부가 증인에게 위해를 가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방청객들은 오상배 증인에게 당신이 뭘 아는데 그렇게 증언하냐 라면서 증인을 위협했습니다. 오전에 경위가 수차례 제지하는데도 증인의 답변에서 부정적 추임새, 웃음, 들릴 수 있는 정도의 반응을 번복한다. 검사 입장에서도 위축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진술하게 됩니다. 저 또한 현장에서 증인이 발언할 때 방청객들의 추임새와 욕을 들었고 위협적인 상황으로 느꼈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지귀연 재판부가 증인에 대한 보호가 부족했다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지귀연 재판부 소송 지휘에 관한 문제입니다. 9월 18일 김용현 내란 주요 임무종사 19차 공판 기일입니다. 증인으로서 박성아 방첩사 기획관리실장이 나왔습니다. 증인이 방첩사에서 합참으로 파견 나간 가칭 박수박 중령에 대해서 언급했을 때 일입니다. 박수박 중령이 합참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의 말을 듣고 방첩사 소령 이상의 단톡방에 윤석열이 화를 냈다라고 올렸습니다. 이와 관련된 상황을 질문하려고 하자 김용현 변호인 측은 이의를 제기합니다. 김용현 측 변호인의 주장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가명 사용은 변호인들이 찾지 못하게 하려고 해서 피고인의 방어권을 방해하는 것이다. 두 번째, 원진술자인 박수박 진술만 들으면 되지 왜 박성아 증인에게 듣냐라는 주장이었습니다.
두 가지 주장을 하면서 오늘 박성화 증인은 여기까지 하자고 주장을 하며 재판을 끝내자고 요구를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특검 측은 첫 번째, 피고인의 발언 사실을 목격한 증인도 당연히 증인신문을 진행해야 된다. 두 번째, 증인이 당시에 이해했었던 상황에 대해서 묻는 것일 뿐이다. 세 번째, 사실상 증거 신청 절차를 거부하고 증거조사 자체를 방해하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김용현 측 변호인과 특검 측의 공방이 있었는데, 변호인 측은 이 양반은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박수박을 다음 기일에 하자. 그러자 특검에서 입증 계획에 따라서 진행을 하자. 소송 지휘권을 두고 흥정하지 마라. 그리고 증인에 대해서 위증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 증인에 대한 압박을 하지 말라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위증은 원진술자 박수박과 재진술자인 박성화 증인이 증언이 다르다라고 하면 위증으로 처벌받을 수 있다라고 변호인 측이 주장한 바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에 따라서 지귀연 판사는 화내시면 지는 거예요. 화내시면 지는 거예요. 라고 답변을 했고, 이후 두 번째 휴정을 거치면서 재판부가 결정을 내립니다. 오늘 증인이 나왔는데 중단하는 것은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을 한다. 그러자 김용현 측 변호인은 증인 신문을 하는 것은 안 된다라고 주장을 했으나 받아들여지지 않자 재판부 기피 신청을 하게 됩니다. 지귀연 재판부는 지연의 목적이 없다라고 판단하여 기피 신청을 받아주었고 바로 재판은 중단되었습니다. 김용현 위계 공무집행 방해 준비기일 재판에서는 변호인 측에서 두 가지 주장을 했었습니다. 불법적인 재판 및 불공정한 재판, 그리고 재판관이 마스크를 쓰는 것이 공개재판의 원칙에 반하고 재판부의 투명성과 공정성에 반하는 것이라고 주장을 하면서 재판부 기피 신청을 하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 한성진 부장판사는 여러 번 간이 기각을 했습니다. 지귀연 재판부와 한성진 부장판사의 때는 크게 다르지 않으나 재판 기피 신청에 대한 결과는 달랐습니다. 또한 이러한 공방은 정도의 차이가 있으나 매 기일마다 있으며 요즘 통상적으로 3명에서 4명의 증인을 부르면 2명에서 2.5명의 증언만 듣고 있습니다. 현재 재판 진행 상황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9월 8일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 17차 공판 기일에 있었던 일입니다. 재판부에서는 윤석열, 김용현, 조지호 피고인의 재판 병합하여 12월에 심리를 마무리한다라고 했으나 가능할지 의문입니다.
오늘 기준으로 윤석열 피고인의 증인은 110명 중 35명이 증인 출석을 하였고 75명의 증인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1차 준비 기일에서 21차 공판이 221일이 걸렸습니다. 앞으로 남은 9월 30일, 9월 30일부터 마지막 공판이 있는 12월 15일 77일이 남았습니다. 12월까지 공판 심리가 종료될 수 있을지 의문이고 윤석열 피고인과 직접 소통한 주요 증인은 아직 시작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인치와 관련된 내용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현재 매 기일마다 윤석열 재판부는 윤석열이 자발적인 불출석을 했다라고 하면서 교도소에서는 인치가 상당히 곤란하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심지어 16차 공판 기일에서는 재판부에서 인치 요청도 보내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중계재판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9월 15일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 18차 공판 기일이었습니다. 특검 측에서 내란특검법 11조 4항 규정에 따라서 중계재판 검토 중이다. 물적, 인적인 시스템 구축 얼마나 걸리냐라고 지귀연 재판부에 물어봤습니다. 이에 대해서 지귀연 판사는 신청서 내면 그거에 맞춰서 말씀드리든지 할게요. 법 통과된 거죠. 여기서 이 법은 더 센 특검법을 말을 하는 겁니다. 원래 기존의 법은 저희가 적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 애매했는데 공표 전이죠. 되면 바로 그냥 신청서 내주시면 저희가 적극적으로, 아니 적극적이라기보다는 검토를 하고 그 다음에 얼마 정도 시간이 걸릴지 또 변호인 측 의견은 어떤지 그 부분도 확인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진술을 하게 됩니다. 검찰에서 특검으로 사건이 이첩된 이후에 중계재판과 관련해서 지귀연 재판부는 특검법이 재판부에 적용이 될지 안 될지 계속해서 애매하다라는 태도였습니다. 심지어 나타난 결과는 중계재판을 하지 않는 것으로 결론이 나고 있습니다. 아무리 더 센 특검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지켜질 것인지 의문이 듭니다. 이상입니다.